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차크닉을 한번 와봤어요. 사실 여기 드라이브 하다가 여기 경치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차크닉을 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일단 차를 한번 세워봤거든요. 근데 경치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못 먹어가지고 빠르게 어, 차크닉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기 막 산맥들도 너무 예쁘게 자리 잡고 있고 산맥과 더불어 강이 있어가지고 되게 경치가 너무 좋아가지고 차를 한번 세워봤는데요. 그러면은 경치 구경하면서 차크닉을 해볼 수 있을까요? 여기 완전 노지거든요? 와, 벌레, 벌레 엄청 큰 거 많아요. 와, 여기 세-, 생각보다 너무 노지거든요? 차크닉 할 수 있겠죠? 오, 오늘 날씨 되게 추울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추워요. 그리고 여기가 노지다 보니까 장소 괜찮겠죠? 아, 모르겠다. 빨리 배고프니까 밥을 일단 우선 먹어볼게요. 도시락 싸왔어요. 경치는 되게 좋습니다, 여러분. 예쁘죠? 자, 오늘의 영상 차크닉 얼른 한번 해볼게요. 여기 아무도 없고 사람도 많이 안 지나다녀가지고 조금 무섭긴 한데 노지 캠핑을 언젠가는 할 예정이니까. 아, 근데 경치는 끝내줍니다, 여러분. 와, 여기 사막이, 사막이 막 움직이는데 인기척에 너무 놀랬어요. 깜짝 놀랐네. 사막이에요. 엄청 크죠? 어, 여기 약간 자연 친화적이에요. 벌레 겁나 많아요.
오, 경신 좋아. 근데 너무 노지라 <laughs> 빠르게 한번 차크닉 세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일정이 좀 빡세가지고 잠깐 시간 내가지고 온 거거든요. 자, 그럼 이제 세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안전하게 루프탑 텐트 올라가가지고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좀 가을가을하니 낮에는 좀 따사로운 것 같아요. 새벽에는 춥더라고요. 모기 기피제 찾았어요. 사다리. 됐어. 집에서 오늘 도시락 원래 아침에 먹으려고 싸온 건데 어쩌다 보니 차크닉이 되었네요.
자, 아, 제가 사다리 타고 신발 어디다 놓냐면 항상 여기다 놔요. 아, 왠지 여기 view 끝내줄 것 같은데요? 자, 오! 좋아. 좋은데요? 좋다. 날씨가 오늘 매우 선선하고 좋아요. 어, 전혀 패딩 입을 날씨가 아닙니다. 제가 지금 패딩을 입고 있는데 전혀 지금 패딩 입을 날씨가 아닙니다. 와우! 좋은데? 후, 너무 좋다. 어때요? 좋죠? 완전 노지예요. 대박. 와, 진짜 좋다. 완전 가을. 가을 풍경. 어디죠? 그럼 저는 늦은 아침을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점심시간 지났어요, 사실. 너무 배고파가지고 빵 한 조가리 먹고 여기 드라이브 하다가 풍경이 너무 멋지길래 밥을 먹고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차피 도시락을 이미 싸온 상태여가지고. 제가 보통 아침에 도시락 싸서 다니거든요. 매일 도시락 싸진 않지만 도시락을 싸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오늘 마침 도시락을 싸와갖고 이렇게 차크닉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좋네요. 저는 아침 되게 간단하게 먹는 편이에요. 스크램블 에그랑 오트밀이랑 견과류. 간단하게 아침 식사를 이렇게 만들어서 먹어요. 우유에 으깬 바나나를 넣고 오트밀을 넣어준 다음에 끓여가지고 도시락통에 담은 다음에 견과류 으깨가지고 이렇게 토핑을 해준 거거든요. 이거 생각보다 진짜 간편하고 맛있고 되게 건강해요. 그래서 제가 자주 해먹는 아침이랍니다. 그리고 스크램블 에그는 뭐 다들 하실 줄 알잖아요. 근데 저는 좀 독특하게 하는 방법이 있다면 계란 세 개를 쓰는데 계란 노른자 하나는 빼고 우유를 조금 타고 버터를 이용해가지고 약간 끓여요. 그럼 되게 부드러워지거든요. 엄청 부드러운 스크램블 에그예요. 식어도 부드러워요. 보통 이렇게 아침 먹거나 샌드위치 먹거나 해요, 아침은. 아, 요거는 그냥 쌍추 남은 게 집에 있어갖고 이제 좀 잘게 잘라가지고 발사믹 비니거를 뿌려주었어요. 요거는 샐러드 대용으로 이따 먹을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녹차예요. 자, 이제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날씨가 완전 따뜻해요. 저 슈즈 껴입고 왔거든요. 근데 전혀 춥지 않네요. 아, 근데 녹차 너무 좋다. 보온병에 따뜻하게 갖고 왔는데 어, 이거 요물이네요. 낙엽이 실시간으로 막 떨어져요. 이제 금방 겨울이 올 것만 같아요. 이 날씨를 하루라도 더 즐겨야 될 것 같습니다. 따뜻하고 좋네요, 오늘. 선선하니. 다만 좀 미세먼지가 있는 것 같아요. 좀 하늘이 뿌연 느낌이 없지 않아 있네요. 와, 근데 진짜 풍경 너무 좋다. 음.
요즘 운전하면서 좋은 게 알록달록해요. 산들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음, 녹차 너무 따뜻해서 좋네요. 아까 빵을 한 조각 먹어서 그런지 배가 불러요. 오트밀은 제가 질리지 않고 꾸준히 먹는 아침 식사 중 하나예요. 아침에 오트밀 먹으면 점심때까지 배도 안 고프고 든든하고 그리고 장 운동 같은 거에 되게 좋아가지고 잘 익은 바나나를 반 개 정도 으깨서 같이 끓이면 오트밀이랑 우유랑 해가지고 충분히 달고 달짝지근하고 맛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나나 한 송이 사놓고 익혀가지고 바나나를 까가지고 썰어가지고 냉장 보관을 해요. 그러면은 이제 할 때마다 몇 개씩, 몇 알씩 꺼내가지고 바나나 오트밀이랑 같이 끓여주고 있답니다. 그 아침 식사 만드는데 이거 한 십 분이면 만들어요. 스크램블 에그랑 오트밀이랑. 저의 쌍추 샐러드는 배부르니까 이따 먹을게요. 아, 너무 좋다. 오늘 해야 할 일도 있고 영상도 마저 편집해야 돼가지고 오늘 정말 바쁜 하루를 보낼 예정이었는데 이렇게 잠깐이라도 휴식으로 차크닉 오니까 너무 좋네요. 와, 근데 여기 풍경 진짜 미쳤다. 왜 이렇게 이쁘지? 가을이라서 알록달록 해가지고 더 이쁜 것 같아요. 오늘 내가 봤을 땐 미세먼지가 분명히 있어요. 이렇게 뿌연 거 보니까 날씨는 딱, 딱인데 미세먼지만 없었어도 엄청 화창했을 것 같아요. 아닌가? 구름인가? 아, 좀만 누워있다가 아, 가야겠다.
너무 좋다. 고요한 까마귀 소리가 막 울리는데 저 까마귀 싫어하거든요. 까마귀 소리가 왜 이렇게 좋아요? <laughs> 음, 오늘 일정이 아직 많이 남아가지고 이제 슬슬 치우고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잠깐이었지만 차크닉 아주 좋았습니다. 이제 루프탑 텐트 접고 일정 마저 보내다 오겠습니다. 안에 베개랑 하, 전기장판이랑 막 이런 거 넣어놔가지고 클립이 다소 와우 힘드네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차크닉도 잘 다녀왔습니다. 차크닉도 간단하고 쉽고 편해서 너무 좋네요. 차크닉도 종종 자주 다녀보면 할 것 같아요. 다음에는 김밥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을 것 같아요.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